듀얼!
간다! 진짜 괜찮아? 못하도 차례를 마치겠어.
전투를 계속하자. 내 차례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계속! 삐비비! 몬스터를 공격 개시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삐비비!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다! <laughs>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하겠다! 비비비! <laughs> 내 몬스터의 상대가 안 돼! 몬스터로 공격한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
간다!
<laughs> 차례를 마치마!
내가 드로우! 몬 차례를 마치겠어.
전투를 계속하자! 내 차례다! 초능력을 보여주마! 드로우! 가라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몬스터 효과 발동!
내 차례야.
<laughs> 차례를 마치마!
드로우! 마법카드 쓰겠어. 야, 바바리안 2호. 바바리안 2호. 차례를 마치겠어.
비비비! 내가 할 차례야! 드로우! 배틀이다! 내 몬스터의 상대가 안 돼! 몬스터로 공격이다!
겁먹긴 누가?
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자, 네가 할 차례야.
어떻게든 해야 할 텐데. 진작 부탁한다.
무능력한 친구.
몬스크니다.
이제 그만 포기하시지.
차례를 끝내시.
내 <laughs> 드로우! 배틀이다! 내 몬스터의 상대가 안 돼! 몬스터로 공격이다!
제기랄.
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자, 네가 할 차례야.
어떻게든 해야 할 텐데. 진작 이거다.
무능력한 친구.
몬스터로
이제 그만 포기하시지.
차례를 끝내시.
내 <laughs> 드로우! 비비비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간다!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다! 간다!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하겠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<laughs> 산산조각 내주마! 몬스터로 공격이다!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! 자, 네가 할 차례야.
이 정도로 누가 겁먹을 젠장 카드를 덮어두면
무능력한 친구. 내 초능력으로 다 꿰뚫어봤다. 엎어둔 카드 오픈! <laughs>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.
차례를 끝내지.
내 <laughs> 드로우! 계속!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를 소환! 게다가 사이코 쇼커는 특수 능력을 갖고 있지. 함정 탐색 능력을 말이야. <laughs> 이제 그만 포기해. 가라, 사이코 쇼!
봐서 알겠지만 3초짜리.
너 정도 duelist는 우주와 교신하지 않아도 이길 수 있어.